비례대표제가 시행이 된다 그러면 그런 얘기까지 해요. 당이 많이 있어서 뭐 어떻게 자유한국당에서 들고 나왔더라고요. 일 미터 이상 투표용지가 된다고.
네.
그것도 뭐 가능한 건가요? 어떻습니까?
네, 이게 가서 투표장 가서 두루마리 휴지처럼 이렇게 받아야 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
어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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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시간 동안 그 찾아야 돼.
<laughs>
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하면 그런 얘기인데 그거 맞습니까?
이제 아마 자료화면으로 황교안 대표가 그 일 미터 넘는 투표용지 들어 올렸던 당 최고위원회의 뭐 그 자료가 나올 것 같은데
일 미터 삼십 센티미터. 예.
네.
이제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통과되면 군소정당, 작은 정당들이 뭐 백 개가 넘을 거다 이런 우려를 표시하면서 이제 퍼포먼스를 하신 건데요.
네.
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 미터가 투, 넘는 투표용지 불가능하진 않습니다.
어, 뭐
어.
예.
된다는 거예요? 예.
하지만 전문가들은 과도한 추론이다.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.
아,
창당을 하기 위한 요건이 까다롭기 때문이에요.
그렇죠.
설명을 해볼게요.
다섯 개 지역구가 필요하고 일단 수가 필요하죠.
맞습니다.
일정 수.
예, 정당법상 예, 시도당이 다섯 개 이상 있어야 되고 뭐 천 명 이상 당원들이 각각 있어야 되고 돈도 아까 필요하고요.
돈도 있어야 되고. 음. 그렇죠. 음.
그리고 현재 제가 찾아보니까 중앙선관위에 등록된 정당이 서른아홉 개더라고요. 음. 많죠.
서른아홉 개면 뭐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, 요 정도면 다 되겠는데?
이십 대 총선에서 이십일 개 정당이 비례대표 후보를 냈는데 그때가 삼십사 센티미터.
예.
그때가 역대 최장이었어요.
예.
예. 근데 이제 여기에 창당 과정에 있는 단체가 또 열아홉 개.
음.
무리가 있지만 총선 전에 이게 다 창당을 해서 갖춰준다고 보면 쉰여덟 개 정당입니다.
네.
예. 근데 이마저도 모두 국회에 입성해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 미터가 좀 무리가 있다라고 아까 말씀을 드린 건데요.
그렇군요.
봉쇄 조항이 있기 때문입니다.
몇 퍼센트죠?
정당 투표율이 이제 삼 퍼센트, 지지율이 삼 퍼센트를 넘지 못하거나 지역구에서 다섯 석 이상을 못 얻으면 예, 국회에 예, 안, 않는 거죠.
음. 못 얻으면 당, 정당이 되지가 않죠. 그죠? 예.
예.